세게가 아니고 빠르게. 안녕하세요, 최승식 프로입니다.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이 골프 스윙을 하실 때 힘 빼는 게 너무 어렵다고 하시니까 힘 뺄 수 있는 골프채 잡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일단 골프는 이 막대기에 이 골프채 헤드, 쇠뭉치를 강하게 휘두르는 운동이에요. 그럼 여기서 골프 스윙이 빨라졌을 때 안 그래도 무게가 무거운 이 쇳덩어리, 이게 스윙이 빨라진다면 원심력 때문에 이 쇳덩어리는 우리 몸 바깥으로 이렇게 우리 몸 바깥으로 빠져나가려고 할 거예요. 벗어나려고 할 거예요. 그렇다는 건 우리가 골프채를 작은 힘으로 놓치지 않게 이 막대기를 잡고 있으면 되는 거예요. 제가 예전에 골프채 그립은 줄다리기 하듯이 영차 영차 줄다리기 하듯이, 여러분들 줄다리기 하실 때 이 줄을 어떻게 잡으세요? 손가락으로 잡지 않아요. 그냥 빠져나가지 않게 이 손바닥 전체를 전부 사용해서 그냥 이게 줄이라고 봤을 때 그냥 잡아서 이렇게 그냥 잡아가지고 이렇게 당기고 있거든요. 이런 식으로 손가락도 아니고 손바닥만 가지고 잡는 것도 아니고 손바닥 전체로. 왜냐하면 이건 참고로 왼손 기준이에요. 약하게 잡지만 이 골프채가 이 손바닥에서 빠져나가지 않으려면요, 이 그립과 이 손바닥이 닿아 있는 부분이 많아야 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자동차 바퀴가 얇다면 노면을 잡고 있는 부분이 이 면적이 작기 때문에 미끄러지기가 쉬울 거고, 타이어 면적이 넓다면, 스포츠카처럼 넓다면 노면을 잡고 있는 면적이 넓기 때문에 마찰이 증가해서 자동차가 쉽게 미끌리지 않을 거예요. 비슷한 원리라고 보시면 돼요. 이 손바닥과 이 골프채가 맞닿아 있는 부분이 많다면은 마찰이 높아지기 때문에 작은 힘을 가지고도 이 골프채는 이 손바닥, 손에서 빠져나가지 않을 거예요. 그렇다는 건 손바닥, 손가락 전체를 다 사용을 해서 골프채를 잡으면 아주 효율적일 거예요. 그럼 어떻게 접지가 높아지게 골프채를 잡냐면은요, 이 손을 동그랗게 마른 다음에, 이렇게 동그랗게 마른 다음에 이 동그라미에다가 이 골프채를 그냥 쏙 끼우면 되는 거예요. 그냥 막대기 잡듯이, 그냥 막대기 잡듯이, 그냥 막대기. 여기서 손가락을 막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 손가락 이쪽도 아니고 여기도 아니고 그냥 막대기. 그러면 손바닥과 검지 중간 정도를 아마 가로 지나갈 거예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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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다가 그냥 쏙 살짝 끼운 다음에 그냥 잡아버리면 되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골프채와 손바닥 닿는 면적이 많아지기 때문에 적은 힘으로도 골프채는 분명히 빠져나가지 않을 거예요. 그러면 골프 스윙 하실 때 어때요? 힘을 뺄 수가 있겠죠. 자, 그리고 여기서 이 손바닥에서 이렇게 들어가야 되는지, 이렇게 대각선으로 들어가야 되는지, 뭐 이렇게 들어가야 되는지 이 부분도 많이 헷갈려 하시는데, 이거는 이 채 각도, 이렇게 채 이렇게 생겼잖아요. 그리고 우리 손 그냥 툭 떨어져 있죠. 그러면 여기서 이 손 각도와 이 채 각도가 그냥 만나는 지점, 손은 이 각도, 채는 이것도 아니고 채가 그냥 이렇게 생겼으니까 이 각도에서 그냥 여기서 그냥 막대기 잡듯이 그냥 막대기 잡듯이 그냥 잡은 다음에, 그러면 이 각도 때문에 자, 잡았죠? 여기서 손을 펼쳐보잖아요. 그러면 알아서 이렇게 대각선으로 채를 잡고 있을 거예요. 왜냐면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잡은 것도 아니고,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잡은 것도 아니고, 이 채 각도에 맞게끔 그냥 잡은 거잖아요. 그냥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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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대기 잡은 다음에 막대기 잡았죠? 그 다음에 왼손 엄지손가락만 슉 이렇게 위로 올려버리면 왼손 그립은 끝난 거예요. 다 잡은 거예요. 자, 여기서 엄지손가락은 왜 그립 위로 올려야 되는지, 이게 아니고 그냥 이렇게 올려야 되는지 올려주셔야 돼요. 왜냐하면 이건 나중에 백스윙 했을 때 채가 백스윙을 쭉 이렇게 하잖아요. 자, 여기서 백스윙을 이렇게 쭉 하시게 되면 이 채가 더 이상 이렇게 넘어가지 않게 왼쪽 엄지손가락이 채를 이렇게 지탱해 줄 거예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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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그래서 왼손은 엄지손가락이 이게 아니고 그립 위쪽으로 이렇게 올라와 주시면 그냥 되는 거예요. 이렇게. 그래야지 백스윙을 했을 때도 채를 지탱을 해주고, 나중에 백스윙 했다가 다운스윙 들어갈 때 관성 때문에 채는 남으려고 하고 이 손은 아래쪽으로 당기려고 하고, 이때 채가 휘어지잖아요. 이때도 왼손 엄지손가락이 딱 이렇게 백스윙 했다가 다운스윙 들어갈 때, 다운스윙 들어갈 때 이렇게 지탱해주는 역할을 해줄 거예요. 자, 그리고 오른손은 골프를 하실 때 길잡이 역할을 해주시는 거예요. 왼손은 손바닥 전체, 손가락까지 전부 다 사용을 해가지고 채를 잡았지만, 오른손은 왼손처럼 이렇게 강하게 채를 붙잡고 있는 역할을 하는 게 아니라 길잡이 역할을 해주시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아주 손가락 끝으로 아주 섬세하게, 여기서 왼손은 이렇게 깊게 들어갔지만 오른손은 이렇게 손가락 끝으로 이렇게 총 쏘듯이 이렇게 총 빵빵 이렇게 총 쏠 때 이렇게 이렇게 되잖아요. 이때 여기에 왼쪽 손이 살짝 이렇게 포개지는 거거든요. 여기서 그립이 이렇게 깊게 들어가는 것도 아니고 손을 이렇게 넣어 가지고 막 이렇게 잡는 것도 아니고 아주 진짜 막 젓가락 하듯이, 젓가락질 하듯이 아주 섬세하게 손가락 끝으로만 살며시 이렇게 이렇게 손가락 끝으로만 걸치듯이 들어가는 거예요. 그리고 오른손 엄지손가락은, 자, 아까 왼손 엄지손가락이 위아래를 잡아주는 역할을 했잖아요. 그러면 오른손은 좌우를 잡아주는 역할을 또 해줘야 되는 거예요. 여기서 엄지손가락이 그립 위로 올라가는 게 아니고 살짝 비스듬하게 옆으로. 그래야지 왼손은 위아래를 고정시켰죠. 그 다음에 오른손은 좌우로 채가 노는 걸 잡아주는 역할. 그래서 이 엄지손가락이 여기로 있는 게 아니고 살짝 옆으로 이렇게. 그리고 이때 오른손 검지는 딱 붙어 있는 게 아니고 살짝 1cm 정도 떨어뜨려 가지고 잡아주시면 되는 거예요. 자, 여기서 오른손을 왼손과 이렇게 포개서 잡는다고 제가 말씀드렸는데 이 부분은 골프채 헤드 무게를 잘 느끼기 위해서 양쪽 손이 포개지는 역할을 해주는 거예요. 왜냐하면 오른쪽 손이 이 골프채, 만약에 골프채 헤드와 가깝게 되면 이 채는 너무 가벼워질 거예요. 헤드 무게를 사용하기 힘들겠죠. 제가 지금 그냥 극단적으로 설명드리는 거니까 참고만 해주세요. 그런데 만약에 오른쪽 손이 왼쪽 그립과 아주 가까워지거나 아니면 오히려 가까워지는 걸 넘어서 완전히 포개진다면, 이렇게 완전히 포개진다면 이 골프채는 아주 무겁게 사용할 수 있게 될 거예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헤드 무게로만 이렇게, 그죠? 오른손이 굳이 공을 쳐주지 않아도 거리는 충분히 멀리 쳐줄 수 있을 거예요. 지금 제가 대충 친 것 같지만 지금 140m가 날아갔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만약에 헤드 무게가 너무 안 느껴지시잖아요. 채 짧게 잡지 마시고 길게 잡으신 다음에, 최대한 길게 잡으신 다음에 오른손을 왼손하고 많이 포개서 이렇게 저처럼 이렇게 많이 포개서 공을 몇 개 쳐보세요. 그러면 어쩔 수 없이 골프채 헤드를 사용하게 되실 거예요. 그렇게 하시다가 감각이, 느낌이 오시잖아요. 그러면 살며시 오른손을 내려서 새끼손가락만 왼손 검지에 이렇게 걸쳐 가지고 이렇게 손가락 끝으로 지그시 잡으신 다음에 또 공을 쳐보시면 되는 거예요.
이렇게 헤드 무게를 느끼는데 숙달이 되시잖아요. 그때는 나중에 오른손 가지고 공 맞는 순간에 뭐 살짝 여기서 살짝 돌려주거나 살짝 열어주거나 이런 식으로 하게 되면 공을 드로우, 페이드 이렇게 구질구사까지 가능하실 거예요. 제가 한 가지 빼먹은 게 있는데, 왼손 잡으실 때는 왼손 세 손가락만, 굳이 힘을 쓰시겠다면 왼손 세 손가락만 이렇게 잡아주시는 게 헤드 무게를 느끼실 때 더 도움이 되실 거예요. 제 영상을 보시고 그립 수정을 하실 때 아주 많이 불편할 수 있는데요. 골프 그립은 골프 스윙이 진행 과정 속에서 우리가 신경을 써야 되는 게 아니고 어드레스 때 이미 만들고 시작하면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사실은 수정하기가 아주 쉬우실 텐데, 그런데 우리 손은 너무 예민하잖아요. 그래서 아주 작은 수정이 들어가시더라도 매우 불편하실 거예요. 그렇지만 제가 오늘 말씀드린 대로 그립을 잡으시잖아요. 골프 스윙 하실 때 전부 다 몸에 힘이 빠지시게 되실 거고, 몸에 힘이 빠지시게 되면 분명히 골프채 헤드가 잘 느껴지실 거예요. 여기까지 영상을 봐주신 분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